전라도 철길의 역사는 쌀과 함께 시작됐다는 말이 있습니다. 큰 농장이 있는 곳에는 어김없이 기차역이 있었습니다. 군산의 임피역 역시 인근 농장에서 생산한 쌀을 군산항으로 실어 나르는 역이었습니다. 임피역은 우리나라에 현재 남아있는 역사 가운데 두 번째로 오래된 기차역입니다. 2008년 5월 이후로 임피역에는 더 이상 기차가 서지 않습니다. 하지만 쌀 수탈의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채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이곳 군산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군산은 1899년 개항한 항구도시입니다. 그전까지 군산은 그다지 크지 않은 어촌이었습니다. 한가로웠던 해변 마을이 군산항의 개항으로 호남 제1의 도시가 된 거죠. 그러나 개항 이후 군산의 역사는 일제가 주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군산항은 다른 개항 항구와는 달리 오직 쌀 수출을 목적으로 하는 일본 상공인들의 경제 중심지였습니다. 강제 징수된 쌀은 군산으로 집결되어 군산 부두에는 거대한 쌀의 산이 만들어질 정도였습니다. 일제는 조수간만의 차가 커 큰 배들이 부두에 정박할 수 없자 수위에 따라 높이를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부잔교를 설치했습니다. 1934년에는 200만 석의 쌀이 이곳에서 실려나가 일본으로 향했습니다. 군산이 쌀 수출항이 되면서 벼를 도정하는 정미업과 쌀을 보관하는 창고업은 큰 호황을 누리기도 했지만 이 역시 일본인들의 차지였습니다. 몰려드는 쌀과 돈으로 군산의 풍경은 바뀌어 갔고 일본인들이 세운 세관과 은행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붉은색 벽돌 건물의 옛 군산 세관 본관은 벽돌을 벨기에에서 수입해 사용했다고 해서 화제였는데 당시에는 서울 역사와 한국은행 본점에 견줄 만한 신식 건물이었습니다.
군산 하면 우리 일제강점기 건축을 연상하게 되는데요. 사실 군산항의 경우는 대한제국의 의지로 개항한 개항장이고 그 군산에는 아직도 당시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군산세관의 경우는 1층짜리 벽돌조 건물이지만 양식 건물로서의 가치가 매우 높아 최근에 국가 사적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군산항을 드나드는 배들의 통관과 세무 업무를 담당했던 군산세관. 정면 중앙의 출입구를 통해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민원 창구가 보입니다. 내부가 잘 보이지 않는 구조로 문턱이 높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시 관공서나 은행에서 일하던 일본인 관료들의 태도와 연관이 있습니다.
세관이라는 것은요, 모든 수출입하는 상품에 세금을 매기는 곳이잖아요. 특히 일본인들은 이 민호인들한테 굉장히 고압적인 자세를 취했기 때문에 이 문턱을 굉장히 높게 만든 이유는 바로 민호인들이 함부로 여기를 넘나들지 못하게끔 하는 그런 의도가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40여 명의 직원이 근무했던 세관의 복도를 따라 안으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세관장실입니다. 당시 세관 직원들은 제복을 입었는데 이유는 사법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민간인이 출입할 때는 몸수색까지 했을 정도라고 하니 살벌했던 당시 분위기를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호남 관세 전시관으로 활용되어 옛 군산항의 모습과 세관 역사에 관한 다양한 자료와 전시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옛 군산세관은 한때 철거될 위기에 처한 적이 있습니다. 1990년대 중반 새로운 세관 청사를 지으면서 일제잔재 청산의 의미로 헐어버릴 것인지 역사적 가치를 위해 남겨둘 것인지 의견이 팽팽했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철거가 이루어지지 않아 대한제국의 관세 행정기관을 보여주는 유일한 근대유산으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군산세관 본관에 있는 장미동의 이름은 꽃 이름이 아닙니다. 쌀을 보관하는 곳간이라는 뜻입니다. 쌀을 산더미처럼 싣고와 쌓아 놓았다고 해서 장미동이란 이름이 붙게 됐던 것이죠. 장미동 곳곳에 보이는 간판들을 보며 세월의 변화를 실감하게 됩니다. 이곳 장미동에는 군산의 근대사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건물들이 많습니다. 일본이 조선의 경제 수탈을 위해 만든 금융기관들입니다.
일제의 쌀 수탈이 한창이던 1923년에 건립된 구조선은행 군산지점. 일제강점기에는 은행으로 이용되었고 한때는 상업 건축물로 사용되다가 보수공사를 거쳐 지금은 군산 근대 건축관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조선은행 군산지점은 지역에 있는 그 은행 건축이지만 그 규모가 중앙에 있는 건물 못지않게 굉장히 큽니다. 그 얘기는 그 건물 자체가 군산의 경제력을 그대로 대변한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축의 양식도 일반적인 건축과는 달리 정면의 형상이나 지붕의 모습이 굉장히 독특한데, 일제강점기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서양인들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반적인 일본 사람에 의한 건물과는 굉장히 다른 독특한 유럽풍의 건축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금강에 인접해 있고 군산선 철도의 마지막 지점이기도 했던 지리적인 여건 탓에 군산은 일제에 의해 만들어진 일종의 계획도시였던 것입니다. 군산시 개정면 발산리에 있는 발산초등학교의 뒤편에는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진 독특한 창고가 있습니다. 지하 1층, 지상 2층 규모의 철근 콘크리트에 기와 지붕을 얹은 이 건물의 이름에는 독특한 사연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는 구 일본인 농장 창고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창고를 시마타니 금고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창고를 시마타니 금고라고 불렀을까요? 아, 금고문이네요. Made in USA라고 적혀 있어요. 100년 전에 미국에서 이 금고문을 수입해가지고 달 정도로. 드디어 금고 안에 들어왔는데요. 이게 규모가 보통이 아닙니다. 아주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인데요. 시마타니 농장에서 수확한 생산품들과 뭐 다른 어떤 귀중품들을 다 여기에 넣어놓고 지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규모를 보시면 여기 내려가는 계단이 있으니까 이 밑에 1계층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2층이 되는 거고, 여기에 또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이렇게 밟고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여기 가면 이제 또 3층이 되는 거죠. 일제강점기 농장 경영으로 막대한 부를 쌓았던 군산의 부농 시마타니 야스야는 조선의 문화재 수집에 열을 올렸고 조선의 유물들을 이 창고에 보관했습니다. 이 지역 사람들은 시마타니 금고를 우리 문화재의 감옥이라고 부릅니다.
창고 뒤편에는 일제가 패망한 후 시마타니 일가가 일본으로 돌아갈 때 부피가 커서 미처 가져가지 못한 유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일제의 수탈은 쌀뿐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군산의 원도심인 신흥동, 월명동, 장미동 일대는 일제강점기 일본인 지주들이 모여 살던 부촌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인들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적산가옥이 많이 남아 있는데요. 이 적산가옥이라는 말에는 아픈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적산가옥은 일본이 패망하기 전 우리나라 영토에 있던 일본인 소유의 주택을 말합니다. 해방 후 적산가옥의 대부분이 일반인에게 매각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최근 적이 남긴 집이라는 뜻의 적산가옥이란 이름 대신 일본식 가옥으로 바꿔 부르고 있고, 적산은 적의 재산이라는 의미보다 수탈당한 재산을 되찾았다는 의미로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은 일본인 포목상이었던 히로스가 지은 2층 목조주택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의 촬영 장소로 자주 등장하는 곳입니다.
보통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에 일본인들의 집을 일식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근대화된 일식주택인데 반해서 히로스 가옥은 전형적인 일본의 주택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에 있는 큰 공간 외에 복도가 바깥으로 있다든지 일본 건축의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주기 때문에 일본인들이 식민지 조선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희귀한 주택 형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원도심 곳곳에 일제강점기 수탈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어 도시 전체가 마치 역사 박물관과도 같은 군산. 군산 내항으로 이어지는 해망굴 역시 수탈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1926년 일제는 군산 시내의 물자를 보다 빨리 군산 항으로 나르기 위해서 이 해망굴을 만들었습니다. 호남의 곡창지대의 쌀들이 이 터널을 통해 모두 항구로 이동됐던 거죠. 일제강점기를 살아낸다는 것은 끝도 없는 어둠 속을 걸어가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은 그 끝도 없는 막막함을 견뎌내야 했겠죠. 우리가 그 막막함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픈 역사를 기억하는 것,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